삼천 원. 안녕하세요, 미선입니다. 아, 오늘은 한 번도 안 가본 곳 금강산에 가려고 왔습니다. <laughs> 금강산 신선대. 여기는 화암사 이 주차장 검색해서 왔고요. 어, 일단은 주차비 삼천 원 받습니다. 근데 제이 주차장까지 가면은, 어, 바로 앞에서 등산을 시작할 수 있어요. 여기 주차장도 꽤 넓어요. 화장실도 있는 것 같고 화암사 가는 길로 전 더, 더 진행합니다. 여기가 제이 주차장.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화암사 방향으로 갈 거예요. 북설악 성인대라고 하잖아요. 금강산이긴 한데 이제 저희 남쪽에서는 설악산으로 분류가 돼서 북설악이라고 칭하고 있는데 이게 금강산의 마지막 봉우리라고 합니다. 최남단에 있는 봉우리. 그러면 이백 미터 가면 화암사인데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화암사를 잠깐 슥 들려보겠습니다. 와, 여기 찻집 전망이 장난 아니다. 수바위를 바라보면서 차 한잔 할 수 있네. 이 해우소 앞에 수바위 모습입니다. 화장실이 수바위 맛집이네. <laughs> 자, 다시 화암사를 나가서 등산로로 가볼게요. 매점 앞이에요. 저는 수바위를 먼저 보고 갈 거예요. 수바위를 보고 이게 성인대, 어, 신선대라고도 하죠. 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옵니다. 화장실은 금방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이 빨간색이 등산, 등산 코스고 이 노란색이 그 산책로 같아요. 산림 치유길이라고 하네요. 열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그리고 수바위까지 백 킬로미터. 아니, 백 킬로미터. 백 미터. <laughs> 오늘은 스틱을 안 가져왔어요. 여기 왕복, 어, 두 시간 코스라고 해서, 음, 스틱은 안 가져오고 가볍게 나들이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태풍이 왔었는데 큰 피해 없으셨길 바라봅니다. 요즘 병원 다니느라고 조금 바빴어요. 그 건강검진도 받고 위장이 좀 안 좋아서, 어, 내시경도 하고 복부 초음파도 받고 씨티도 찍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병원을 좀 다녔는데 이제 오랜만에 산행하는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전부터 가보고 싶어서 오늘 왔습니다.
어?
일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벌써?
현재 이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시
여기는 잇꽃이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한 게 이 털 달렸어, 털. <laughs> 한 열흘 정도 산에 안 왔더니 몸이 더 아픈 느낌. <laughs> 찌뿌둥해요. 그래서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운동화 신고도 많이 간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습관이 돼서 등산화 신었습니다. 운동화 같이 생긴 등산화. <laughs> 수바위 올라가는 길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전 그냥 이렇게 올라왔고요. 화암사의 모습이 보입니다. 어, 저 바위 신기하게 생겼다. 닭벼슬처럼 생겼습니다. 저기 울산바위에요, 울산바위. 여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나? 아니, 저는 위험해서 그냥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수바위까지 위로 올라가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이쪽으로. 저는 관광 모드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자, 성인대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저기 바위에 잠깐 올라갔다 왔다고 아주 땀이 줄줄 나요. 아, 역시 바위는 그래도 뜨거워. <laughs> 헬기장을 지나서 쭉 들어갑니다. 길이 너무 예뻐요. 경사도도 막 그렇게 심하지 않고 적당히 땀도 나고 어, 운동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오니까 계단이 막 시작됐어요. 네, 계단이 낮아가지고 괜찮네요. 이게 무슨 나무지? 소나무인가? 제가 지금 딱 후회하는 게 스틱을 왜 놓고 왔을까? <laughs> 계단이 많네. 강아지 풀처럼 생겼는데 핑크색이야. 오, 신기해. 여기는 나무 계단이 많다. 적당한 운동 코스입니다, 여기.
땀도 살살 나고. 이게 뭐가 없네. 이게 시루떡바위라고 합니다. 시루떡바위. 마치 제 뱃살에 낀 셀룰라이트 같네. 자, 로또 이 등을 기원합니다. 시루떡바위님 소원을 들어주세요.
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오십팔 분째 운동 중이며
와, 조금 더 선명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좋습니다. 도토리. 도토리가 많아.
트랭글이 등산 배주 획득을 축하합니다.
도토리도 여기 엄청 많네요. 다람쥐 밥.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마지막이 깔딱이네. 흙이 마사토예요. 미끄럽습니다. 신선대, 성인대 도착했습니다. 열두 시 십이 분. 한 시간이 안 된 것 같아. 오. 와, 멋있다, 바위. 이게 무슨 바위지? 와, 너무 시원해. 와, 장난 아니다. 와, 구름 한 점 없네. 공깃돌처럼 생겼는데? 자, 성인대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출입을 금한다고 써있는데 울산바위 잠깐 보고 가는 거는 괜찮다고 합니다. 우와우. 와, 저기 위에 작년에 올라갔었는데 오늘 보고 와, 이렇게 생겼구나. 와, 장난 아니다. 삼백육십 도 와, 조망이 됩니다. 와, 날이 더워서 조금 시야가 흐린데 그래도 곰탕보단 낫다. <laughs> 어?
아니구나. 물고기 있는 줄. 와, 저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속이 뻥 뚫리네. 와, 여기 아찔하다. 여기 떨어지면 깨꼬닥이야. 와, 이거 너무 멋있다. 미시령인 것 같은데? 이게 여기가 힘든 코스는 아닌데 <laughs> 너무 떼양볕이야, 떼양볕. <laughs> 어, 모자 필수. 이야, 와, 가슴이 진짜 탁 트인다. 진짜 열흘 진짜 산 안 타가지고 막 몸이 근질근질 했는데 나오니까 진짜 좋습니다. 와, 어쩌면 이렇게 고요할까. 아, 좋다. 와, 여기 저는 접지 좋은 신발을 신고 와서 괜찮은데 여기 막 겨울에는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 <laughs> 떨어지면 죽는데. <laughs> 아, 아, 여기 미시령 멋집니다. 미시령 고개 넘어갔다가 넘어갈 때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 우와, 아찔아찔. 와, 씨, 뭐야, 내려가 진짜 낭 떨어진 거야? <laughs> 와, 스릴 스릴. 아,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아, 너무 좋다. 역시 나는 산에 와야 활력이 생겨. <laughs> 이렇게 그녀는 산꾼이 되어간다고 한다. 이게 낙타바위인 것 같아요. 지나가다. 통과. 와, 시원하다. 겁나 시원하다. 포토존인가 봐요. 마당바위.
아, 울산바위보다 미시령 산세가 너무 멋있는데? 울산바위는 아까 고속도로에서 봤을 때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넘어갈 수 있어요?
요 밑으로 요 밑으로 요 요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아, 이, 저, 아, 진짜요?
저 끝까지.
어, 가봐야겠다. 아, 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저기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비밀의 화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이다. 와, 울산바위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저 보이시나요? 안녕. <laughs> 오, 아따가, 아따가. 우와, 끝에까지 왔다. 와! <laughs> 하트 모양이네? 아닌가? 아, 멍 때리긴 좋습니다, 여기. 어, 꼬물이가 있어. 어머머머. 어머, 많다. 어머머머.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야. <laughs> 도망가. 귀여워. 자, 지금 시간 한 시예요, 한 시. 한 시간 동안 여기서 사진 찍고 구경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식사합니다. 아, 바다 보면서 먹어야지. 음. 모자를 쓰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햇빛이 뒤쪽에 있어서 그렇게 생각보다 막 뜨겁고 그러진 않네요. 그리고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아, 건강한 맛. 산 타면서 과일 처음 싸와요, 오늘. 이게 카누가 찬물에 녹아서 냉커피로 마실 수 있어요. 음. 아, 좋다. 고요하다. 마음이 좀 평안해지는 느낌. 경치 너무 좋다.
자, 저는 식사를 맛있게 하고요. 지금 한 시 반이에요. 아, 이제 화암사 방향으로 내려갈게요. 잘 있어, 울산바위. 고고. 자, 내려왔습니다. 이제 왔던 곳으로 말고 화암사 쪽으로 내려갈게요. 이 킬로미터. 자, 일로 가야 되네요. 와, 아까 한 시간 반을 땡볕에 아래에 있었는데 <laughs> 여기 들어오니까 와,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공기 너무 좋다. 시원해요. 아, 여기 숲길 이쁘다. 길도 좋고. 힐링, 힐링. 기분 좋다. 아, 스트레스가 그냥 싹 풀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또 산한테 위로를 받습니다. 내 마음을 안아주는 건 산뿐이야. <laughs> 산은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묵묵히 들어주기만 하니까 그거 또한 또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가다 보니까 길이 막아져 있네요. 화암사 일 점 오 킬로미터. 어, 이쪽으로 가나 봅니다. 어, 이런 거 좀 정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안 써있는 표지목들이 되게 많아요. 와, 내려가는 길은 비단길이에요. 이거 트레일 러닝 하는 뭐 그런 코스 같습니다. 지금 너무 좋은데? 그래서 저는 그래서 경보로 가고 있어요. 경보. 이렇게 <laughs> 팔 운동하면서 <laughs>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평지길 오다가 마지막에 경사가 좀 가팔라집니다. 내리막이 경사가 있어요. 아, 멋있다. 나무가 기울어져 있는데 엄청 멋있어요. 자, 지금 오 킬로미터 통과했고요. 세 시간 정도 총 산에 있었습니다. 아, 제가 내려와 보니까 스틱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여기 계곡도 있어요. 막 여기 계곡이 있는데 다 못 들어가게 해놨어요. 삼팔선 같은 걸로 막 쳐놨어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지금 시간 두 시 삼십 분이고요. 어, 이제 기록을 보니까 전체 총 거리가 주차장에서부터 주차장까지 원점 회귀해서 약 육 킬로미터 정도 소요됐고요. 총 산에서 있었던 시간은, 어, 세 시간 한 삼십팔 분 정도 됐습니다. 천천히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왔는데 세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그냥 쉬지 않고 샤부작 올라갔다가 샤부작 내려온다 하면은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스틱, 스틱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짧다고 안 가져왔더니 제가 후회를 했습니다. <laughs> 스틱이 다음 주는 별일 없으면 저기 강원도 오지로 백패킹 가볼까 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아, 하여튼 저기에서 보이는 풍경이 아주 그냥 이쪽으로 완전히 큰 뭔 성같이.
이게 넘어갈 수 있어요?
요 밑으로, 요 밑으로, 요, 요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아, 이, 저, 아, 진짜요?
저 끝까지.
어, 가봐야겠다.
아, 근데 위험해.
어.
엄청 위험해.
여기 여기 선 풀린데 저기 줄만 어떻게 됐어도 가겠는데.
네, 여기가 엄청 위험해. 아니, 그 줄을 잡고 요리 건너와야 돼. 안 그러면 더 위험해.
그러니까요.
아니, 그 줄을 잡고 건너오면 이쪽으로 건너오면 되니까.
음, 수바위.